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는?
아이씨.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는?
아이씨.
쿠우님!
아, 이거 켜놓으면 안 돼.
정답을 말해주세요.
러시아요.
러시아.
어? 예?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가족 오락관의 사회자 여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 오락관에 함께하게 되신 우리 아카이브 팀과 단코쿠키 팀, 오늘의 가족 오락관은 눈치채셨다시피 팀전 게임입니다. 보시면은 앞에 시계 두 개가 있어요. 앞에 시계 두 개가 여러분들의 점수판입니다.
네. 네.
자, 근데 왜 영부터 시작하지 않고 십으로 이미 채워져 있을까요?
아, 깎여 나가는 건가?
네, 맞습니다. 바로 문제를 틀리며 한 점씩 깎이는 룰이고요. 게임이 끝났을 때 점수판에 남는 개수만큼만 랜덤 선물 상자를 열 수가 있습니다. 미션을 성공하지 못한 팀은 일 점이 깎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은 특별한 효과가 발생하는 황금 열쇠 카드입니다.
네.
중요한 점은 무조건 좋은 기능은 아닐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이십오 번 문제 공개해주세요.
잃을 게 없으니까. 랭킹 퀴즈?
이번 미션은 랭킹 퀴즈입니다. 문제지를 보셔야 이해가 빠를 것 같아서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다음 여름이 커버곡 중
잠깐만. 어,
어?
유튜브 조회수가 높은 순위는?
<laughs> 잠깐만. 야, 이거는 어려운데?
잠깐만.
야, 이거 진짜 안 하길 잘했다.
잠깐만. <laughs>
네, 우리 우사미님이 누르시면서 정답 기회를 한번.
한 명이라도 틀리면 깎이나?
정답 이 번, 삼 번, 오 번 잿빛과 푸름, 사 번 산문소설, 일 번 더블유엑스와이.
정답은요? 틀렸습니다.
오?
어, 잠깐만.
아, 진짜?
네, 우리 쿠우님
어,
어, 잠깐만.
한번 정답 맞춰보시죠.
왜냐면 순서가
너 알아?
몰라, 일단 찍는 거지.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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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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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아, 어려워.
도전! 이 번 프리터 댄스, 오 번 잿빛과 푸름, 일 번 더블유엑스와이, 사 번 산문소설, 삼 번 푸름과 여름.
푸름과 여름.
아닌 것 같아.
네, 우리 쿠우님의 우리 다음 여름이 커버곡 중 유튜브 조회수가 높은 순위는 정답입니다!
거야, 너는? 아니길 비는 건데?
와, 이거 뭐 누가 맞췄어?
예!
아, 이거, 이거는 계속. 아, 뭐야.
아, 제가 이제 또 여름이 유튜브 열심히 봤거든요.
야, 역.
너 여름이 덕후구나?
아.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이십오 번 자, 황금 열쇠 한번
근데 이게
한 걸 수도 있다면서.
공개해주세요. 호텔 클래식!
뭐야? 뭐야?
이게 됩니다.
유후!
죄송합니다.
내가 연등이야!
아니, 개쿠 뭐야?
죄송합니다.
<laughs>
이걸 어떻게 한 번에 맞춰?
어머.
아, 우리 호텔
와.
아이, 다 들어봤지.
너무 축하드립니다. 우리 당구
삼 번.
음, 삼 번.
삼 번 선택하셨습니다. 자, 삼 번 문제 공개해주세요. 이번 미션은 명언 이어 말하기입니다.
명언?
명언? 잠깐만, 명언?
명언?
나 블리치 명언밖에 모르는데?
명언. 명언이나 격언, 어록의 앞부분을 말씀드리면 바로 뒷부분을 이어 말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요.
명언, 명언? 명언이 뭐야? 어, 뭘 얘기를 해야 돼?
이거 연습 게임 전 실전 바로 가고 싶은데요.
연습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트님.
어, 뭐야. 자신 있나 보다.
아,
팀별 도전이므로 문제를 고른 우리 단코쿠키 팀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그래도 지구는 정답입니다.
돈다?
어? 뭐죠?
내일은 내일의
나에게 맡긴다?
땡! 정답은요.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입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그러면 대표 두 명 나와주세요.
나 나 나 나갈래.
레트님이 가죠 그럼.
나 가? 일 할 거야 이 할 거야?
모르겠어요. 어디 좋을까요?
내가 일 할게.
너가 진짜
네. 도전하십니까?
네, 도전 도전.
안 하는 거 봐라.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단코쿠키 팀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레트님부터.
잠깐 내가 내가 일 번인가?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
정답입니다. 악법도
에? 악법도? 에? 법이다.
아, 정답입니다. 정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단코쿠키 팀은 점수를 지키셨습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나이스.
우리 이십삼 번 해보자. 이십삼 번.
열쇠 엔티알 해버리자.
공개 주세요.
디버프의 냄새가
인정 인정.
상식 퀴즈? 어, 나 유튜브 상식 퀴즈 열심히 풀었어.
부저를 눌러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 공개해주세요. 내일의 다음 날은 모레이다. 그렇다면 모레의 다음 날은?
어, 아 이거 켜놓으면 안 돼.
정연 정연.
자, 쿠우님 정답을 말씀해주세요.
글피.
글피. 확신하십니까?
네.
정답입니다.
아,
이렇게
쿠우가 위래네.
아 이걸로.
어...
너 은근히 똑똑.
모일 모일?
아니
아 그럼 나 유튜브 상식 퀴즈 열심히 푼다니깐. 평소에 이런 날 올까봐.
황금
디버프 디버프
마이너스
카드를 한번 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커피 기프티콘.
포인트.
아, 우리가 몰랐다. 어, 일 점 이 일 점 이 점.
이십일 번 좋습니다. 마지막 황금 열쇠 카드입니다.
오.
마지막 황금 열쇠 카드 공개해 주세요.
넷이서 한 마음.
여러분 바로 앞에 보이시는 공개하기 기능을 활용하는 미션인데요.
아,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 같은 어. 단어를 써주셔야만 성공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장 짬뽕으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 아카이브 팀부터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비몽님 짬뽕입니다. 우사미님
저는 아카이브는 블랙이니까 짜장이라고 생각해요.
짜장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르망님 짜장입니다.
우리는 빨간 거
한결님
아,
설마?
저희 정말 안 맞네요.
한결이랑 맞네 오히려?
자, 여기에서 세 명만 같아도 황금 열쇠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일 번 우리
오.
짬뽕
레트님부터 짜장, 단추님 짜장. 자, 여기서 한 명만 짜장이 나와주면 황금 열쇠 카드 획득입니다.
어, 저랑 같이.
오! 미리 공개해버리셨네요.
역시 우리 팀이야.
어차피 여기 와서도 안 됐겠네, 짬뽕.
한번 공개해 주세요. 팀원 바꾸기! 일 번 자리에 팀원을 방출하고 상대 팀에서 원하는 멤버를 영입합니다. 방출하고
잠깐만요.
원하는
에이스 데려와야 돼, 에이스. 음, 결이로 갈까?
자, 그러면 우리 레트님이랑 한결님 자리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갈 이유가 없는데.
근데
얘들아.
우리 럭키 세븐 어때 얘들아?
Lucky seven?
시켜줘서 고마워.
Let's go 좋아. Lucky seven.
Lucky seven 공개해 주세요. 상식 퀴즈입니다. 다음 문제 나가자마자 바로 부저를 눌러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문제 주세요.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는?
아이씨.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는?
아이씨.
쿠우님 정답을 말해주세요.
아 이거 켜놓으면 안 돼.
러시아요.
러시아.
어? 예?
땡! 틀렸습니다.
어?
저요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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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
비몽님 공개해주세요. 정답입니다.
야, 와 이거 러시아는 뭐야?
러시아는 추워.
아, 꽁이 원래 좋은데요?
오답률이 가장 높은 선택지는 중국이었는데 러시아가 나오게 되면서 우리 인도를 선택한 아카이브 팀이 점수 방어에 성공합니다. 구 번 문제 공개해 주세요.
애니 장면
애니 장면 퀴즈입니다. 각 팀의 이 번 자리입니다. 대부분이 가려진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이 제시될 예정인데요.
할게.
어떤 애니메이션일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 공개해 주세요.
내가 아는 게 나올까?
나 이거 알 것 같아.
그냥 찍을게요.
어.
원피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틀렸습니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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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거 같은데?
아니야 근데 색감이 아니야.
네.
눈이 다르잖아.
체인소맨?
체인소맨
잠깐만. 아씨.
정답입니다.
네?
아 맞네 씨 맞네. 아 맞네. 아 단츄.
와
잠시만이니까.
일 대 팔로 단코한끼 축하드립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까지 아카이브 가족 오락관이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